지금부터 여러분께 전혀 상상도 못할 부다페스트를 제가 본 그대로 토시 하나 빼지 않고 온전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부다페스트가 야경으로 유명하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. 하지만 부다페스트는 그것 말고도 매력이 넘치는 곳이죠. 우리는 부다페스트의 한 아파트먼트에서 일주일간 머물렀어요. 일주일이 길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우린 나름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냈어요. 아침엔 온천을 가고 점심엔 맥주와 함께 식사를 하고 저녁엔 야경을 보고 토카이 와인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죠. 시간이 많다는 건 좀 더 다른 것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뜻이죠. 사람이 별로 없는 골목, 부다페스트의 유독 노란 조명, 그리고 유독 밝았던 달까지. 우린 그 모든 것들을 천천히 누렸어요. 부다페스트는 어땠냐고요?